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여러분께 골프공 좀 저희가 좋은 거 좀 소개시켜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자, 바로 넥센의 바로 슈퍼 300이라는 볼입니다, 여러분. 여러분들 뭐 라운드 도시면서 사실 공이 제일 중요하죠. 네, 잘 쳐, 장비도 좀 좋지만 공이 또 잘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? 자, 기본적으로 일단 이 슈퍼 300은 고반발성을 갖고 있으면서 3피스 볼입니다. 3피스 볼. 3피스 볼 하면 아, 이거 뭐 좀 상급자들만 치는 거, 요즘 그렇지 않습니다. 3피스 볼 여러분 초보자, 중급자도 다 쓸 수 있게끔 아주 부드럽게 나왔고요. 기본적으로 칼라 두 가지 있습니다. 이렇게 칼라볼은 한 다즌에, 네, 칼라볼을 이렇게 한 다즌에 칼라가 총 네 가지로 이렇게 쭉 되어 있고요. 흰색 볼은 다즌에 이렇게 흰색 볼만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한번 볼을 한번 흰색 볼 먼저 한번 자세히 한번 봐볼까요? 자, 보시면 뭐 dimple이 아주 선명하게 되어 있고 볼 라이너 기능도 아주 이렇게 잘 되어 있죠. 빅야드 3피스라고 딱 되어 있습니다. 네. 자, 이 골프공 하면 이 dimple이 굉장히 중요한데 432개입니다. 보통 볼이 432개에서 442개 정도 되는데 그 기준치에 들어가고 무게도 아주 딱 정용량으로 되어 있고, 이게 이제 이 방향성과 거리를 잘 잡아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슈퍼 300의 큰 특징입니다. 거리가 좀 안 나신 분도 커버 가능하고요. 그다음에 나는 거리는 좀 나는데 터치감, 퍼팅할 때 웨지의 이 컨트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도 아주 좋습니다. 특히나 칼라볼은 뭐 3피스 없고 2피스가 많아요. 이제 뭐 이 칼라볼도 이제 3피스가 나왔습니다. 네. 소재가 똑같습니다. 네. 컬러만 틀린 겁니다, 여러분들. 아무튼 컬러볼 쓰면은 잘 보여요. 라운드 나가시면은 눈에 잘 띕니다. 칼라가 총 4가지로 되어 있으니까, 아, 나는 컬러볼로 이렇게 딱 이렇게 한 줄씩 딱 종류별로 원하시는 분은 컬러볼 선택하시면 좋으시고, 아, 그래도 나는 흰색 볼이 좀 좋다 그러신 분들은 슈퍼 300의 흰색 볼을 선택해 주시면 상당히 좋으실 것 같아요. 자, 이 넥센이 신형입니다. 아주 저 오늘 좀 테스트 해봤는데 터치감이 좋고 백스핀도 아주 숏 게임이 잘 먹는 것 같아요. 특히나 이 퍼팅할 때 스트로크 느낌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번 기회에 한번 넥센의 고반발 슈퍼 300 볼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